자, 클로린드 또 나왔네요. 요새 인기가 좋습니다. 클로린드. 주가 상승은 클로린드. 그러나 충분히 이길 수 있습니다.
내 곁을 따르거라. 징벌의 빛.
카드를 드래그해서 열로 당기면 몬스터 조정이 가능합니다.
정화의 불꽃.
주사위를 출전 캐릭터 주사위로 만들 수가 있죠. 마비카
명령을 내려줘.
브레미드로 한 대 때려줍시다. 예, 지금 나와서 말인 걸까요? 세팅도 안 돼 있는데. 예, 지금 나온 클로린드 무섭지 않습니다. 다음 턴 넘어갑시다. 맞아도 됩니다. 살짝 맞아줍시다. 클로린드 세팅이 돼야 셉니다. 무섭습니다.
그림자 사냥.
무기 세팅과 몬스터 반응 세팅. 안 아프죠? 괜찮습니다. 자, 괜찮습니다. 괜찮습니다.
바이크 질주. 예, 아주 우리 졸로 보고 있습니다. 자, 제가 어떻게 요리하는지 보여드릴게요. 자, 이제 물벽거리가 없기 때문에 맞아도 안 아픕니다. 프레민으로 나가줍시다.
날 데려가줘.
나왔네요. 그분놈 마비카.
작동해.
아주 번개신을 물러보고 있습니다. 근데 사실상 지금 번개신이 짤치고, 마비카에 비해서 짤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. 그러나 실력으로 극복할 수 있습니다.
태양이 나를 따른다.
자, 자스카로 출동. 자스카로 확산을 해줍시다.
장전은 이미 끝냈어. 가자.
자, 확산 당할까 싶어서 쫄았죠. 저렇게 폼 잡고 있으면 안 맞는 거 아닙니다. 가차없이 때려버립니다. 예예. 위험을 무릅쓰고 있군요. 자스카. 위험을 바꿔주고.
바람이 부는군.
초전도 확산 세죠? 자, 자스카 왜 빌런이냐? 마비카는 영웅으로 추앙받고 있어요, 지금. 근데 자스카는 왜 빌런이냐? 전투 스킬 쓰고 나서 할 수 있는 게 없어요.
자, 지금 밤은 가오 타오르고 있죠. 이 상태에서는 할 수 있는 게 없어요. 평타를 때릴 수 있는데
준비.
평타를 때리면 보통 손해죠.
죽어라지.
예, 죽어버렸네요. 아주 깝치고 있습니다. 클로린드. 익룡이 있기 때문에 빠르게 날라서 때려줍시다. 과연 내가 먼저 죽일 수 있을 것인가? 날아갑시다.
날 데려가줘.
익룡 비행 좋습니다. 비행하고 때려줍시다.
한파가 몰아친다.
자, 이러면 아무것도 못하죠. 선빵 날렸습니다.
준비.
자, 죽여버립시다.
작별할 시간이야.
승패는 정해졌어.
마비카 궁이 찼네요. 나도 죽습니다.
화염으로 뒤덮여라!
난 여전히 돌아갈 곳이 없구나.
자, 치열한 접전이 벌어지고 있습니다. 불의 신 대 번개신. 과연 번개신은 여기서 어떻게 할 것인가? 자, 히키코모니까 독방으로 돌아서 눈을 감고 명상해야 할 것인가? 아니면 마비카를 맞상대할 것인가? 두고 보십시오. 이토 썩났습니다. 우리 편 죽어가지고 썩났습니다. 써줍니다. 궁이 찼죠? 그럼 궁을 쓰면 죽습니다.
지금이 정멸의 시간.
아주 치열한 접전이 벌어지고 있는 상황.
꺼지지.
예, 이게 바로 고수들끼리 고수대전입니다. 하다 보면 여러분도 고수가 될 수 있으니 걱정 마십시오. 그냥 하면 됩니다. 저절로 실력이 늡니다. 물론 제 영상을 보면 실력이 2배로 빨리 늡니다. 많이 시청해 주십시오. 자, 피가 5대5인 상황. 아이템 잘 나온 쪽이 유리합니다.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번개씨 명상을 하고 있습니다. 이 급박한 상황에서도 명상에 빠져있는 번개씨, 과연 히키코모리 답습니다. 자, 일단 이걸 먹어주는 게 좋습니다. 맞을 때마다 피가 차기 때문에. 평타. 라이덴은 사실상 supporting적 기능이 강하고 딜은 약합니다. 우리 편 원충을 잘 시켜주죠. 근데 친구들이 다 죽었기 때문에 사실상 지금 별 쓸모가 없습니다. 그래도 어떻게 하는지 두고 볼까요? 예, 라이덴 승리입니다. 예, 승리. 봤죠?